할렐루야. 은혜 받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전서 15장 14절의 말씀입니다. The word of God for today comes from 1 Corinthians chapter 15 verse 14. 고린도 전서 15장 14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거시며, 아멘. 오늘 저는 이 고린도전서 15장 14절의 말씀을 가지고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Uh, today's titles, uh, title comes uh, from 1 Corinthians chapter 15 verse 14. It goes the meaning of the resurrection for us. The meaning of the resurrection for us. 오늘은 영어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조금 섞어서 하겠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우리 함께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The Christ Jesus has resurrected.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이 부활하신 것은 요즘에 이제 학자들 그리고 요즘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어떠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왜냐, 예수님의 이 부활이라는 것이 이전만 해도 어떤 신화, 설화, 그냥 내려오는 어떤 이야기 정도로 이해되었다면, 점점 더 많은 역사적 고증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또 점점 더 많은 역사, 어, 역사학자들의 어떤 검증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그냥 신화나 설화 정도가 아니라 정말 역사적으로 일어났던 일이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 제가 작년에 했던 설교가 그것에 대한 것이었어요. the resurrection of jesus christ for people who doesn't believe was like a myth nobody believed it yeah sure you guys have that story but now because of historians and a lot of researchers now we can be sure that resurrection of jesus christ really did happen 이것을 여러분에게 잠시 설명해 드리고 작년에 제가 했던 설교를 잠깐 돌아본다면 이렇습니다. 2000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하지만 그 어떠한 우리가 아는 고대에 일어났던 일보다 자세하게 기록이 되었고 그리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구전 전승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구전 전승 기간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한 인물이 죽은 후에 그 인물에 대한 이야기가 얼마나 빨리 쓰여졌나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난 후에 얼마나 그 사람의 이야기가 빨리 쓰여졌나. 이 기간이 예수님의 이 살아 계심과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과 이 예수님의 삶에 대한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가 아는 그 어떠한 인물 고대 인물보다도 더이 구전 전승 기간이 짧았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한국 사람들의 조상이라고 생각하는 단군 할아버지 있잖아요. 단군. 고조선을 세웠다는 이 단군의 이야기는 단군이 죽은 뒤 3600년 후에 처음으로 쓰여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BC 233 2333년도에 이 단군이 죽었다고 알려지는데 1281년 1281년도에 삼국유사에서 그에 대한 기록이 처음 발견이 됩니다. 즉 단군이 죽은 뒤 3600년이 지난 후에 처음으로 단군이라는 이름이 나와요. 책에. 자, 우리가 또 아는 부처 석가모니. 이 석가모니는 석가모니가 죽은 뒤 230년에서 600년 후에야 석가모니에 대한 기름, 기록이 처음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아는 잘 아는 이 공자 공자는 공자가 죽은 뒤 400년이 지난 뒤에 처음으로 공자에 대한 기록이 나와요. 우리가 아는 이 알렉산더 대왕, 알렉산더 대왕도 알렉산더 대왕이 죽은 뒤 400년 후에야 알렉산더 대왕의 기록이 처음 등장을 합니다. 이슬람의 창시자인 무함메드. 무함메드는 이 무함메드가 죽은 뒤 135년이 지난 후에 처음으로 무함메드에 대한 기록이 나오고 그리고 예수님과 동시대에 살았던 그 로마의 황제 티베리우스의 이 기록. 티베리우스의 기록은 티베리우스가 죽은 지 80년이 지난 후에야 처음으로 등장을 합니다. 자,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 왜냐면 사람이 죽은 뒤에 시간이 오래 지나면 지날수록 신빙성이 떨어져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여기 우리 송집사님부터 시작을 해서 어떤 이야기 한 문장이 될 수도 있고, 그러한 이야기를 옆에 사람에게 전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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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전달해서 맨 끝에까지 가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분명히 말이 바뀌어 있습니다. 그런데 단군이 죽은 지 3600년이 지난 후에 이 이야기가 처음 등장을 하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곰이랑 호랑이가 마늘과 쑥을 먹고 사람이 곰이 사람이 되고 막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나버리는 거예요. 부처가 죽은지 230년, 600년이 지난 후에 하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석가모니가 태어나자마자 천산천하 유아독존하면서 태어났다. 뭐 이런 얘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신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지 18년에서 60년 사이에 예수님의 이야기가 신약성경에 다 적혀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한가? 예수님을 직접 봤던 사람들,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본 사람들 다 살아 있을 때 썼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그 당시에 있던 사람들에게 보여줘도 이 사람들이 아니 내가 두눈 똑똑히 뜨고 본 이야기를 어떻게 이렇게 소설처럼 쓸 수가 있냐? 따질 수 있고 반박할 수 있고 뒤집을 수 있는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요? 이 사람들을 읽어봐도 그래. 이런 일이 있었어. 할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o k a I spoke Korean too long. o k a Here we go. 자. The resurrection of Jesus Christ was written right after Jesus Christ died. It took about 18 to 60 years all the new testament records are written during those time periods but when you see buddha when after he died it took about 230 years to 600 years for his name to first appear in any kind of written records not only that Confu uh, confucius his name first comes out after he dies 400 years after he died alexander the great also it took 400 years Muhammad his Quran all his names first came out after 135 years after he died not only that Tiberius who was the caesar of the time when Jesus was alive his record comes 80 years after he dies what does that mean when somebody dies and time passes the, it is no longer realistic because so many stories can be added or be subtracted or it can be made into myth however the records of jesus christ his death his resurrection his ascension everything is written within the time period where there was actual witnesses who saw it for themselves so all these re records that they can read it for themselves and say This is not true. This is not right. But all those people read it and said, "Yes, that's what really happened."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활이 정말로 예수님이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승천하신 것이 과연 우리에게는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Let's say, okay, Christ really has resurrected then how what kind of meaning does that have for us 우리에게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보아야 되는 것은 예수님의 이 부활은 우리를 완전한 절망에서 완전한 희망으로 가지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The resurrection of Jesus Christ has saved us from complete misery to complete hope 인간에게 가장 큰 절망이 무엇일까요? 인간에게 가장 큰 절망이 무엇일까요? 죽음입니다. 사람들은 왜 죽음을 무서워할까요? 왜냐하면 그 죽음 뒤에 뭐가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죽음을 앞둔 사람들은 다 두려움에 떨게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에서 15절 말씀 우리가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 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우리 사람들이 어때요? 죽을까봐 늘 무서워하고 있어요. 두려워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죽음 뒤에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죽음 뒤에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는 주 예수께서 기다리고 계시며, 그래서 우리가 죽음을 더 이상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향해서 오히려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이 희망 소망이 되어 주신 줄 믿습니다. One of the greatest fears of all mankind is death. Why is that? Because we are not sure of what is behind those curtains. We are not sure. But when Jesus Christ came to this earth and Jesus died on the cross, and when he has resurrected, he showed us something great. He showed us there is something else than complete misery. He showed us there is a life after death. He showed us that there's eternal life. He gave us an eternal hope. So the people who believe in Jesus Christ, we no longer have to. be afraid of death, but rather we could live a great happy life in Jesus Christ, and we could walk strongly towards Jesus Christ even after we pass that curtain of death, because we know that He is alive. 주님께서 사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도 바울이 당당하게 외칠 수 있었어요. 왜? 그리스도 예수께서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셨습니다. 새 생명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더 이상 죽음은 우리에게 절망이 아니라 죽음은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는 놀라운 역사가 된줄 믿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이 목회를 하면서 장례식을 참 많이 치렀어요. 정말 몇백 번의 장례식을 치르고 또 치르고 또 치르면서 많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장례식을 보면요. 한국에 있는 그 많은 사람들이 막 울고 막 오열을 하고 비명을 지르고 소리를 지르고 이 특히나 이 관이 이 화장터로 들어갈 때는 막그 유리를 부시려고 하면서 막 비명 비명을 지르는 걸 너무 많이 봤어요. 너무 많이 봤어요. 우아하게 안 갑니다. 처절하게 갑니다. 왜? 그 죽음 뒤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 어떻습니까? 지금 헤어짐이, 지금 헤어짐이 슬프지만 지금 육신을 이 땅에 두고 그 영혼이 영원한 안식 가운데 거하는 걸 보고 다시 부활할 그 날을 기대하면서 우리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 장례 예배를 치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When I was um, serving in Korea as a pastor, I uh, reside over many numerous numerous funerals. Um, I was in a big church so I've been having funerals 20, 30, 40 funerals every every year and I was in Korea for uh more than 12 years so i had many many funerals when i went to different funerals i saw so many people in agony they're screaming oh no this is not happening but all the people who believed in jesus christ they were different they're absolutely different nobody was in fear nobody was in pain actually it was pain to see them go by but they knew that we have hope in Jesus Christ not only that we have hope of resurrection so they knew so they were sad of course because we have to say goodbye for now but we knew that we're going to meet each other again so it is no longer a complete sadness but there's absolute hope in death for People who believe in Jesus Christ. 두 번째로 우리가 함께 보면 이 부활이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불완전한 나를 완전하게 만들어 주는 것이 바로 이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얻게 됩니까? 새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한 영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을 갖게 되었어요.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에게 이런 역사 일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생명이 숨쉬게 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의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었습니다. Resurrection transforms us from something that is not complete. to something that is perfect how can that happen because when jesus christ died on the cross resurrected from cross and when he was ascended to heaven he sent us his holy spirit in our spirit so we became a one spirit and his life flows within us and that life makes us perfect that life makes us perfect 이루어주고 존재적인 성격을 이루어주며 영적인 정체성의 회복을 가져옵니다. 세상에서 맨날 지고 사단에게 늘 동네북처럼 맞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완전하게 되어 죄를 이기고 사사, 아, 세상을 이기고 사망을 이기며 그리스도 안에서 놀라운 삶을 살게 된줄 믿습니다. Before we had Jesus Christ we had no hope this Satan was right above us satan was destroying our lives but when we accept jesus christ as our lord and savior and when we accept holy spirit as our new lives our life has completely transformed now we no longer is defeated by sin or this world we actually conquer them In the name of Jesus Christ. so 오늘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가 이 완벽한 생명이 우리 안에 있음을 깨닫고 우리는 이 생명 안에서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으로 변해가는 그런 놀라운 삶을 살아야 될줄 믿습니다. 우리는 할수 있는 힘이 없어요. 날마다 우리가 아 오늘은 죄 짓지 말아야지. 오늘은 어떻게 살아봐야지. 오늘은 이렇게 해봐야지 저렇게 해봐야지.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사단은 더 강하게 역사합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신 이 부활 생명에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주님 안에서 주님 때문에 나는 승리합니다. 주여 나를 살아 주시옵소서. 나의 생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 손 잡고 우리가 함께 걸어가면 우리는 모든 것을 이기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에 일어나게 될줄 믿습니다. Before we knew Jesus Christ, every day was agony. But when we accept Jesus Christ and when we know that the life of Jesus Christ is within us, what we can do is we can hold his hand and we can walk together, we can live together, and we can conquer this world together. And when we do that, the life of Jesus will flow from us and show us what is real in Jesus Christ. 자, 부활. 이 부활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부활은 우리가 전해야 될줄 믿습니다. 부활은 전해 아 전하라고 있는 것입니다. 아 제가 세 가지를 뽑은 게 있는데 자, 벌써 넘어가 버렸어요. 영어를 하다가. 자, 이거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새 생명에 대해서 유명한 사람들이 뭐라고 했나? 자, 아장 칼뱅 아시죠? 칼아장 칼빈. 어, 이 사람은 어떻게 이야기를 했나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 앞에 새 사람으로 인정받는다 이는 단지 법적인 선언이 아니라 실제적 존재의 변화이다 이렇게 깔뱅은 얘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디에이 카슨이 신학자는 어떻게 이야기를 했나요 부활은 우리에게 새 생명을 준 사건이 아니라 우리를 그새 생명 자체로 만든 사건이다 즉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의 생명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나니아 연대기 뭐 이런 걸로 잘 아는 C.S. 루이스 어떻게 이야기를 했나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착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오신 게 아니라 전혀 새로운 종류의 사람을 만들기 위해 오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이새 생명 때문에 우리는 완전히 변화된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런 삶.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1장 8절 함께 읽어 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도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주님께서 주신 이 지상명령, 사도행전 1장 8절에 어떻게요? 전하라 그러셨죠. 가라 그러셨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보고 전하라고 하셨는데 사도바울이 얘기를 해요. 부활이 없었다면 이 모든 게 헛거다. 부활이 진짜가 아니라면 헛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할 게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전할 거냐는 거예요. 부활이 가짠데. 하지만 우리가 알듯이 부활이 정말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뭘할수 있어요? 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신있게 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전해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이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절망의 삶을 살아갑니다. 아직도 죽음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고 있고요. 아직도 하루하루 자기가 어떻게 할수 없는 것 때문에 고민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줄수 있는 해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잖아요. 예수님 전할 수 있잖아요. 그들도 예수님 만나면 죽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고 그들도 예수님 믿으면 자기의 삶에 있는 이 모든 고난과 역경 때문에 쓰러지지 않아도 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생명 안에서 이길 수 있는 것 우리가 전해 줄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왜 전하지 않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생명을 전해야 할줄 믿습니다. 여러분 삶을 살다 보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볼때 예수 안 믿어도 잘 사는 것처럼 보는 사람, 보이는 사람들 많습니다. 이렇게 볼 때, 아우, 저 사람이 나보다 잘 사는 것 같고, 저 사람이 나보다 많이 배운 것 같고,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좋은 집에 사는 것 같고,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좋은 차를 모는 것 같은데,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엔 나만 장군이 나옵니다. 이 국가의 권력자. 왕 다음으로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멋있는 사람이에요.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이 두려워 떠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멋진 갑옷 속에는 이 사람 어떻게 되고 있었어요? 문둥병 걸려 썩어 들어가고 있었어요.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아무 문제 없이 사는 것 같아도 그들의 속은 썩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줄 믿습니다. dear brothers and sisters, we need to preach the gospel, preach his resurrection. why do we need to preach the resurrection? why do we need to spread his gospel? why? because people are in agony. even though they look like they're doing okay, even though that they, have, uh, they, they look like they have everything, they don't. if they do not believe in jesus christ, they're still afraid of death. If they don't believe in Jesus Christ, they're always are falling from the attacks of Satan. What do we need to do? We need to show them the resurrection. We need to show them that there's a new life. We need to preach the gospel to them so they can be changed as well. We have something that they don't. Something that we can give. Mm -hmm. Let us give that gospel to the people that needs the gospel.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이 부활의 복음, 이 부활의 복음은 어떤 것이냐면, 우리에게 주어진 수표와 같습니다. 수표와 같습니다. 미국에서는 우리 책 많이 쓰잖아요. 한국에서는 그렇게 막 무시무시하게 얘기하는 백지수표, 우리가 다 들고 다니잖아요. 책다 있으시잖아요. 백지수표 들고 다니는 거예요. 한국에선 백지수표, 그러면 와 백지수표, 공, 마음대로 막 쓰면 돼? 대, 아, 우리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걸잘 알지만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 에게 One billion dollar, 체크를 써 주셨어요. o n e billion dollar, 체크를 써 주셨어요. 착착착착 나눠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체크를 우리 주머니 속에만 넣고 다닌다면 그게 얼마나 아까운 것입니까? 제가 이 체크의 예를 들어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저 오늘 아침에 막 씻고 준비하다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오늘 말씀 전해야 되는데 그 말씀 때 어떻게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 막 하는데 이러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보면 어떠냐? 체크가 있는데 체크가 원이라고 써져 있어요. 체크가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원 달러. 원 달러 체크를 들고 있는데 이원 달러 체크를 우리가 하나님의 그 생명 안에서 살면 살수록 이원 달러 체크에 공이 하나씩 붙기 시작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다가 텐 달러, 헌젤 달러 다우즌 달러, 텐 다우즌 달러 헌젤 다우즌 달러 계속 늘어나요. 근데 우리가 우리 사람의 생명으로 다시 살면 제로가 갑자기 쭈르륵 하고 다시 줄어버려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이 0을 계속 늘려서 부활 생명으로 살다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 체크아웃 해 주세요. 착하고 체크를 내밀었을 때 우리 일 다음에 0가 몇 개가 붙어 있는지 하나님이 딱 보시고 자, 너는 예수님의 모습으로 변화됐다. 체크아웃 해 가지고 천년 왕국 때 함께 다스려라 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고 우리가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지 못하면요. 0가 계속 줄다가 따중에 올라갔는데 딱원 달러 남았어요. 하나님, 여기요. 그래, 뭐 여기 왔으니까 너는 일단 대기. 예수님하고 다스리는 그 영광을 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 생명을 우리가 누리고 같이 살아가면 이 안에서 이 생명은 점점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이 생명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Let's spread this gospel. It's a great news. this resurrection is real not only real it is the greatest news that we can spread when we find a good restaurant what do we do we tell others we tell other friends right we say oh, we found a great restaurant it tastes great they have great menu we tell them right this story this news of resurrection is far greater than any great restaurant ain't it it is right let us spread it let us tell it to different people and let let us bring them to Christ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잃어버린 영혼들 데려올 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가 그들의 삶에 펼쳐지게 될줄 믿습니다